타 국가 제품 불량 많아. Made in Korea 꼭 표식. 미국서는 에프디에이가 직접 긴급 사용 승인 신청 요청하기도. TOPSHOT 이탈리아 헬스 바이러스 C, 에이에프피 뉴스 일, 이영성 기자, 음상준 기자, 김태환 기자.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세가 매서운 유럽과 미국에서 한국산 코로나 십구 시약 및 키트에 대한 구매 요청이 쇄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유럽의 한 국가 내 지자체는 국내 기업의 모든 생산 물량을 달라고 했고, 어떤 국가는 수출 시 제품의 Made in Korea Made in Korea. 현장에서 다른 나라 제품을 써봤지만 불량이 많았다는 이유다. 한국 제조 표식을 꼭 해달라는 특별 당부도 해왔다. 최근 우리나라 방역 행보가 모범 사례로 주목받고 있는 만큼 한국산 검사 시약 및 키트에 대한 러브콜이 잇따르고 있는 것이다. 이십사일 국내 코로나 십구 키트 개발 A사 대표이사는 현재까지 독일과 프랑스, 헝가리, 폴란드 등 유럽 십 개국 정도에서 코로나 십구 검사 키트 요청 연락이 왔다며 어떤 국가는 다른 나라의 제품 품질이 상당히 떨어진다며 제품의 Made in Korea 표식을 꼭 해달라고도 했다고 밝혔다. 이 대표이사는 제품 요청은 유럽 각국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난 십팔일부터 오기 시작하다가 지난 주말에 이어 현재까지 절정인 상황이라며 처음엔 알티피씨알만 달라고 하다가 검사 수요가 더욱 많아지면서 우리가 추가로 개발한 항체 진단 키트도 달라고 했다고 말했다. 알티피씨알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유일한 검사법이다. 체내에 들어온 코로나 십구 유전자를 진단할 수 있어 초기 감염 여부 확인에 유용하다. 항체 진단 키트는 감염 후 시간이 지나면 생성되는 체내 항체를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후 검사법이 된다. 특히 검사 시간이 알티피씨알 검사법에 비해 크게 짧아 폭발적으로 확진자가 늘었을 때 용이하다는 해석이다. 우리나라 중앙방역대책본부도 앞서 항체검사법 도입을 준비 중이라고 밝힌 바 있다. 미국의 요청도 만만찮게 많다는 것이 그의 설명이다. A사는 미국 내 빌 앤드 멀린다 게이츠 재단과 같은 자산가 단체들로부터 항체 진단 키트 구매 요청을 받았다. 이 대표이사는 이젠 유럽보다 미국 쪽 연락이 더 많은 상황이라면서 미국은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관리가 어려워 항체검사도 시행한다고 한다며 증상 유무를 떠나 먼저 항체검사를 한 뒤 필요시 알티피씨알 검사를 이어서 하는 방식이라고 말했다. 이를테면 임신진단 키트를 써본 뒤 임신이 확인되면 다시 병원으로 가서 최종 임신 진단을 받는 형태라는 게 그의 설명이다.
A사는 현재 미국을 포함해 유럽 등의 제품 수출 준비를 진행 중이다. 국내 다른 바이오 기업 B사도 미국과 유럽으로부터 제품 요청을 여러 번 받았다. B사는 알티피씨알 장비 시약이 주요 제품이다. B사 관계자는 미국에 허가 신청을 하지도 않았는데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긴급 사용 승인 신청 요청을 받았다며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간편한 절차로 에프디에이가 승인한 장비에 맞춰 시약을 공급해 줄 수 있냐는 식이라고 밝혔다. 현재 미국에는 서모피셔사나 에보트사 등 몇 종의 분석 장비가 승인돼 있다는 게 그의 설명이다. 이 관계자는 이어 그중 서모피셔 장비의 수요가 많다고 보고 여기에 맞춰 임상 데이터를 산출하고 있다며 이달 말까지 완료해 미국의 승인 자료를 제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아울러 B사는 유럽에서도 수출 인증을 받고 현재 일부 국가에 시약 초도 물량을 보낸 상태다. 그 밖에 다른 몇몇 국내 업체들도 유럽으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수출을 준비 중이거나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다. 한편 미국은 이십삼 일 오전 일곱 시 기준 코로나 십구 확진자 수가 사만 오천이백이십사 명으로 집계됐다. 이에 따른 누적 확진자 수는 중국과 이탈리아에 이어 세계 삼 위에 오른 상태다. 미국은 지난 십사 일만 해도 확진자 수가 이천삼십사 명이었지만 구 일간 약 천육백삼십일 퍼센트 폭증했다. 누적 사망자 수는 미국 전역에서 사백칠십일 명으로 집계됐다. 같은 기준으로 이탈리아의 확진자 수는 오만 구천백삼십팔 명으로 이 위, 스페인은 이만 구천구백구 명으로 사 위, 이만 사천구백사 명인 독일이 오 위에 오르며 유럽 전반적으로 팬데믹 현상이 짙은 상황이다.